닝겐 인더스트리는 화이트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돈 빨리 벌어. 어? 니네 월급이라고 다. 어? 빨리 벌란 말이야. 미래 닌겐다세 모바일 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서민몬스터. 자기가 좀 사장이 돼서 그 서민들을 <laughs> 막 뭐 붙잡는 그런 것 같은데, 붙잡는 건 아닌가? 뭐 아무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나는 오회장, 네 아빠이자 서민몬스터 세계 최고의 회사 금수저 그룹의 회장직을 맡고 있지. 서민몬스터, 줄여서 서민몬. 이 세계에는 서민몬이라 불려지는 생물들이 도처에 <laughs> 살고 있다. <laughs> 야, 이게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서민을? 어쨌거나 어디 보자. 네가 내 셋째 부인의 아들이었나 딸이었나. 에이, 너무한데? <laughs> 야, 자식이 많대. 뭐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야, 이름도 몰라, 자식. 어? 좀 문제가 심각한데? 자, 박닝겐. 오늘 너에게 내 회사 중 작은 곳 하나를 물려주려고 불렀단다. 회사의 이름. 아, 회사의 이름? 아, 회사의 이름? 회사의 이름은 닝겐 인더스트리. <laughs> 좀 그런가? 아니야, 괜찮아. 아주 좋아. 오케이. 서민몬 한 마리 준대. 어우. 자, 하우스 푸어몬 김혜성씨. 노력하는 성격. 노력치 +1? 이런 인재를 뽑아야 돼요. 응? 우리 미래를 지향하는 닝겐 인더스트리에는 이런 인재가 필요해. 김혜성씨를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비서를 통해 듣거라. 오케이, 갑시다! 서민몬의 세계로. <laughs> 이 나라엔 어디든 일자리를 구하는 서민몬들이 넘쳐난답니다. <laughs> 오케이, 야생의 서민몬. 한 면접! 학사몬이야. 류동원씨. 아유, 야생의 서민몬이, 개념 없이 높게 부른 희망연봉. 와, 3420? 어? 야, 3420? 장난해, 지금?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화이트 기업이야. 화이트 기업이에요. 지금 닝겐 인더스트리는 화이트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3420이라. 아, 이거, 이분 조금 스펙 좀 체크해 볼게요. 이 정도가 나오진 않을 텐데. 아, 내 기력을 하나 소모한대. 오케이. 하, 스펙 체크. 오케이, 봐봐, 이거. 이 정도 아닐 줄 알았어. <laughs> 서민몬 주제에 자존심도 높네요. 와, 자존심이 52나 돼? 어?
아, 자존심에 비례해서 계약서에 사인을 잘 안 한대. 그러니까 이 자존심을 낮춰가지고 이 계약을 성립시켜야 한다는 거네. 윽박 지르기. <laughs> 윽박 지르기. 마! 오케이, 7의 자존심을 깎았어. 기가 죽었대. 이제 계약서에 사인만 하게 하면 돼. 계약서 던지기. 야! 좋았어. 좋은 서민몬을 값싼 연봉으로 데려오는 건 힘들대. <laughs> 아, 진짜 힘든 일이네, 이거. 일자리를 구하는 서민몬들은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이렇게 가만히 두면 자동으로 서민몬은 일을 해서 돈을 벌어온답니다. 아주 쉽죠? 서민몬들에게 잔소리를 해볼까요? 마! 똑바로 안 해! 으! 이렇게 남는 체력으로 가끔 잔소리를 해주면 잠깐 동안 2배로 돈과 경험치를 <laughs> 벌어온답니다. 역시 잔소리를 해야, 먹히는구만, 이게. 어? 잠을 자? 잠을 자? 땡! 쟤 이름 뭐였지, 아까? 김혜성 씨였나? 김혜성 씨, 지금 졸고 있는 거야. 밤이 되면, 아, 퇴근. 밤에 퇴근. <laughs> 야, 뭐야. 야, 게으른 서민몬이 퇴근을 했네요. 회사 레벨이 오르면, 야근 스킬을 올리면, 이제 서민몬이 야근할 확률이 올라간대. 퇴근 없는 <laughs> 회사를 만들어 보래. 야, 씨. 야, 나 블랙 기업으로 하려고 한 그게 아닌데. 하, 씨. 아, 그래. 어디까지나 화이트 기업은, 응? 그냥 겉으로, 응? 원래 이런 건 그냥 보여주기식이에요. 응? 그냥 겉으로는 이제 닝겐 인더스트리는 화이트 기업입니다. 이러고 이제 좀, 회사 내부에서는 살짝 그런 좀 있었대. 아, 저게 노력치가 있는데 <laughs> 저 노력치만큼 내 1대1 교육을 버텨낼 수 있대. 오케이, 교육하기. 의지가 부족해. 사람이 노력이 부족해. 응, 라떼는 안 그랬어, 이 사람아. 응? 오케이, 내 교육이 잘 먹혔네. 응? 오케이, 김혜성 씨가 그래도, 내 말을 이해해줘서 참 고맙네, 이거. 뭐야. 엄카? 곤란한 일이 있을 땐 언제든지 엄마 카드를 사용하렴. 야, 많이 쓰면 그만큼 한도를 늘려준대. 야, 이씨, 개꿀인데, 이거? 내 목표, 예, 최종 목적이에요, 서민몬스터. 좋은 서민몬을 싼 연봉으로 잔뜩 잡고, 더 좋은 서민몬을 잡으면 해고해서 이 회사를 금수저 그룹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회사로 키우는 거래요. 잘들 일하고 있구만. 자, 어디 그러면 한번 새로운 서민몬을 잡으러 가볼까? 아! 야생의 서민몬이 나타났다! 면접! 혈연몬. 최상우 씨네요. 희망연봉이 3060만. 어디 자네 스펙 좀 체크해 볼게요. 이 자식 뭘 잘해! 이 자식, 3000은 아니었지? 214만이 감소했어. 오케이, 좋아. 이 자식 자존심이 왜 이래 높아? 좋았어. 계약서. 핫! 계약서! 야, 사인해라! 성공률 59%. 이 자식! 이 연봉으로는 입사할 수 없대. 이 자식, 얼마나 많은 연봉을 바라는 거야. 어디, 또 혈연몬이네. 왜 이리 혈연을 따지는 놈들이 많아. 정은별씨네요. 어우, 희망연봉 3500? 야, 3500? 응? 장난해, 지금? 이 자식, 스펙 체크. 뭘 그리 잘하는데, 희망연봉이 그렇게 높아. 아니, 너무 높은데, 아무래도. 한 번 더. 아, 근데 이 자존심 때문에 안 잡힐 것 같은데. 3060. 자, 계약서. 하! 자, 42%. 아, 역시. 어? 이 연봉으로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 것 같다고? 응? 씨, 왜 이리 높게 불러. 카페추. <laughs> 이 자식 카페에서 일했구만. 남윤석씨. 희망연봉 3010. 일단 어디, 스펙 좀 볼까? 카페에서 얼마나 일했어? 우리는 카페에서 일한 건 취급도 안 하는데. 오케이, 2800까지 깎았어. 자, 윽박 지르기. 자존심이 왜 그리 높아? 오, 좋아. 44까지 떨궜어. 이 자식 내 눈치를 보기 시작했군. 좋았어. 56%? 성공할 수 있을까? 이 자식, 야, 계약서다. 사인이나 해. 오, 잡았다. 오케이, 좋았어. 이번엔 리얼 값싼 연봉으로 얻어냈어요. 뭐야. 사장님 월말입니다. 월말 보고서 결제 부탁드려요. 총 획득 골드 590만, 보너스 5만. 아, 월급을 줄 때가 왔는데?
미지급. 아, 미지급도 할 수 있네? 근데 미지급을 하면 퇴사율이 <laughs> 야, 김혜성 씨는 10%밖에 안 돼. 일단 얜 안 줘도 돼. <laughs> 야, 근데 처음부터 월급을 안 주고 일 시키기엔 좀 그렇지 않냐? 남윤석 씨는 월급 주고 나머지 월급 주지 마. <laughs> 지금 돈이 없어. 보너스 5만 골드. 오케이. 뭐야. 월급을 받지 못한 류동원 원한별 서민몬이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아니, 이 자식들이. <laughs> 류동원 일을 시켰으면 월급을 줘야지. 원한별 일이 너무 많아. <laughs> 일자리를 구하는 서민몬은 많으니까 다시 채울 수 있대. 오케이. 아, 4월은 좀 힘내야겠는데? 좀 분발해야겠어, 4월은. 빨리 잡아야 돼. 야, 지금, 아, 또 혈연몬. 아씨. 왜 이리 혈연만 믿고 깝친 놈들이 많아. 응? 와, 3490? 이렇게 높아? 안 해, 안 해. 아이, 가. 그냥 탈락이야, 가. 응, 나가! 응, 뭐야, 사장실? 왜 사장실이라 써있지? 뭐야? 아, 월급 지급해달래. 노동청이 신고한다. 아, 그럼 안 돼. 오케이, 월급 줘야지. 아, 씨. 아, 안 까먹었네. 내 피 같은 돈. 아, 못 주겠다, 또, 이번에도. 그냥 새로 잡아야 할 것 같아. <laughs> 그냥 퇴사할 사람 퇴사하라 하고, 어? 그래야 할 것 같아. 하, 일요일이 와버렸어. 넷째 주 일요일. 4월도 끝이구만. 오, 야, 근데 주말인데도 김혜성 씨 일하고 있어. 크, 대단해, 대단해. 야, 김혜성 씨는 무조건 끝까지 간다, 같이. 오케이, 월말이야. <laughs> 아, 젠장. 하, 내가 김혜영 씨는 못 줘. 아, 젠장, 내 돈. 김혜영 서민몬이 사직서를 제출해. <laughs> 살려고 퇴사한다. 응, 가, 그냥.